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십삼 장 그 후의 일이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었으니 그녀의 이름은 타말이더라. 다윗의 아들 암논이 그녀를 사랑하더라. 암논이 심히 고심하다가 그의 누이 타말로 인하여 병이 들었으나 그녀가 처녀인지라 그녀에게 무슨 짓을 행한다는 것이 어려운 줄로 생각하더라. 암논에게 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나답이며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로 심히 교활한 자더라. 그가 암논에게 말하기를 너는 왕의 아들이면서 어찌 날로 쇠약해지느냐? 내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그에게 말하기를 내가 내 형제 압살롬의 누이 타말을 사랑하노라 하니 요나답이 그에게 말하기를 너는 침상에 누워서 병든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시거든 말하기를 내가 청하오니 내 누이 타말이 와서 내게 음식을 주게 하시되 내가 보는 데서 음식을 마련하게 하시어 내가 그것을 보고 그녀의 손으로 만든 것을 먹게 하소서 하라 하더라. 이에 암논이 누워 병든 채 한지라. 왕이 그를 보러 오니 암논이 왕에게 말하기를 내가 청하오니 내 누이 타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서 나를 위하여 과자 몇 개를 만들게 하시어 나로 그녀의 손으로 만든 것을 먹게 하소서 하니 다윗이 집으로 보내어 타말에게 말하기를 지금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음식을 마련해 주라 하더라. 그러므로 타말이 그녀의 오라비 암논의 집으로 가니 그가 누워 있는지라. 그녀가 가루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어 굽고 철판을 가져다가 암논 앞에 부었으나 그가 먹기를 거절하고 말하기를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그들 모두가 그에게서 나가니라. 그러자 암논이 타말에게 말하기를 음식을 방으로 가져오라. 내가 내 손으로 만든 것을 먹으리라 하니 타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들고 그녀의 오라비 암논의 방으로 가지고 가니라. 그녀가 그에게 그것을 먹이려고 가져가니 그가 그녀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니 그녀가 그에게 대답하기를 아니라 내 오라비여 나를 욕보이지 말라. 이런 일이 이스라엘에서 행해져서는 절대로 안 되나니 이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말라. 내가 내 수치를 어떻게 없애겠느냐. 또 너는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 하나같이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청하노니 이제 왕께 고하라. 왕이 나를 내게 주는 것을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암논이 그녀의 음성에 경청하려 하지 아니하고 그가 그녀보다 힘이 셈으로 그녀를 욕보이고 그녀와 동침하더라. 그리고 나서 암논이 그녀를 심히 미워하니 그가 그녀를 미워하는 그 증오가 그녀를 사랑하였던 사랑보다 더 크더라.
그러므로 암논이 그녀에게 말하기를 일어나 가라 하니 그녀가 그에게 말하기를 온당치 않도다. 나를 보내는 이 악이 당신이 내게 행한 다른 일보다 더 크도다 하였으나 그가 그녀에게 경청하려 하지 아니하니라. 그리고 암논이 자기에게 시중드는 그의 종을 불러 말하기를 이제 이 여자를 내게서 내보내고 그녀 뒤에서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라. 그때 그녀가 채색 옷을 입고 있었는데 이런 옷은 처녀인 왕의 딸들이 입는 것이더라. 그때 그 종이 그녀를 내보내고 그녀 뒤에서 문빗장을 지르니라. 이에 타말이 재를 머리에 쓰고 그녀가 입고 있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로 얹고 울며 가니라. 그녀의 오라비 압살롬이 그녀에게 말하기를 내 오라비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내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으라. 그는 내 오라비니라. 이 일을 마음에 두지 말라 하더라. 그리하여 타말이 그녀의 오라비 압살롬의 집에서 처량하게 지내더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더라. 압살롬은 그의 형제 암논에게 좋다 나쁘다 말하지 아니하더라. 압살롬이 암논을 미워하였으니 이는 암논이 그의 누이 타말을 욕보였기 때문이더라. 만 이 년이 지난 후에 압살롬이 에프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양털 깎는 사람들을 데리고 있었는데 그가 왕의 모든 아들들을 초청하더라. 압살롬이 왕에게 와서 말하기를 보소서, 이제 왕의 종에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사온데 내가 간청하오니 왕께서는 신하들을 대동하고 종과 함께 가소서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아니라 내 아들아, 지금 우리가 다 갈 것이 아니니 우리가 네게 부담이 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왕에게 강권하였으나 왕은 가지 아니하고 그를 축복해 주더라. 그러자 압살롬이 말하기를 가지 않으시려거든 내가 청하오니 내 형제 암논으로 우리와 함께 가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그가 너와 함께 가야 하느냐 하더라. 그러나 압살롬이 왕에게 강권하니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들도 그와 함께 가게 하니라. 이제 압살롬이 그의 종들에게 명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포도주로 즐거워할 때를 주목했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하지 아니하였느냐. 담대하고 용기를 내라 하더라. 이에 압살롬의 종들은 압살롬이 명한 대로 암논에게 행하니라. 그러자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자 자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더라. 그들이 가는 도중에 소식이 다윗에게 이르렀으니 말하기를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여서 그중 한 명도 남아있지 않나이다 하더라.
그러자 왕이 일어나 그의 옷을 찢고 땅에 누웠고 그의 모든 신하들도 그들의 옷을 찢고 곁에 섰더라. 그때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주께서는 그들이 왕의 아들인 청년들을 모두 죽인 것으로 생각하지 마소서. 암논만이 죽었으니 이는 암논이 압살롬의 누이 타말을 욕보인 날로부터 결심한 결정에 의한 것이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내 주 왕께서는 이 일을 마음에 두시어 왕의 모든 아들들이 죽은 것으로 생각하지 마소서. 암논만이 죽었나이다 하더라. 한편 압살롬은 도망하더라. 그때 파수하는 젊은이가 눈을 들어보니 보라, 그의 뒤에 있는 산 언덕길로 많은 사람들이 오더라. 요나답이 왕에게 말하기를 보소서, 왕의 아들들이 오고 있나이다. 왕의 종이 말씀드린 대로 되었나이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자 보라, 왕의 아들들이 와서 목소리를 높여 우니라. 왕도 그의 모든 신하들과 더불어 심히 통곡하니라. 한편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훗의 아들 탈매에게 갔으며 다윗은 날마다 자기 아들을 위하여 슬퍼하더라. 그리하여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서 삼 년을 지내니라. 다윗 왕의 혼이 압살롬에게 가기를 바랐으니 그가 암논이 죽은 것을 알고 암논의 일로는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십사 장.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한 줄을 알았으니 요압이 드고아에 보내어 거기서 현명한 한 여인을 데리고 와서 그녀에게 말하기를 내가 청하노니 너는 애곡하는 자로 가장하여 이제 상복을 입고 기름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랫동안 애곡한 여인같이 하고 왕에게 가서 이렇게 고하라 하고 그녀 입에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의 여인이 왕에게 고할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말하기를 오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녀에게 말하기를 무엇이 너를 괴롭게 하느냐 하니 그녀가 대답하기를 나는 참으로 과부이며 내 남편은 죽었나이다. 왕의 여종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들 둘이 들에서 서로 싸웠으나 그들을 말려주는 사람이 없었으므로 이 편이 저 편을 쳐 죽였나이다. 그런데 보소서 온 가문이 왕의 여종에게 반기를 들고 일어나서 말하기를 자기 형제를 죽인 자를 넘겨달라. 그가 죽인 그의 형제의 생명을 위하여 우리가 그를 죽여 그 상속자도 멸하리라 하나이다. 이처럼 그들이 남아있는 내 숯불실을 꺼버려서 내 남편에게 이름도 대를 이을 자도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그 여인에게 말하기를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에 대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더라. 드고아 여인이 왕에게 말하기를 오 내 주 왕이여 그 죄악이 나와 내 아비의 집에 돌려지고 왕과 그의 보좌는 무죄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왕이 말하기를 내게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를 내게 데려오라. 그가 너를 다시는 건드리지 아니하리라 하더라.
그러자 그녀가 말하기를 내가 청하오니 왕께서는 왕의 하나님 주를 기억하사 피를 보복하는 자들로 더 이상 죽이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내 아들을 죽일까 하나이다 하니 왕이 말하기를 주께서 살아계시거니와 내 아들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더라. 그때 여인이 말하기를 내가 청하오니 왕의 여종으로 내 주 왕께 한 말씀 고하게 하소서 하니 왕이 말하기를 말하라 하더라. 그 여인이 말하기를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하여 그러한 일을 생각하셨나이까? 왕께서 잘못한 사람같이 이 일을 말씀하신 것은 왕께서 내쫓은 자를 다시 집으로 데려오지 아니하시기 때문이니이다. 우리는 마침내 죽어야만 하며 땅에 물을 쏟아 다시 끌어모을 수 없는 것 같이 되나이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도 존중하지 않으시나 방책을 강구하시어 내쫓긴 자도 그에게서 버림받지 않게 하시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런 일을 고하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무섭게 하였기 때문이니 왕의 여종이 말하기를 내가 이제 왕께 고하리니 그러면 아마 왕께서 자기 여종의 간청을 시행하시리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유업에서 멸하려고 하는 자의 손에서 그의 여종을 구해내시리라 하였나이다. 그때 왕의 여종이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이제 위로가 되리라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선과 악을 분별하심이 하나님의 천사와 같으심이니이다. 그러므로 왕의 하나님 주께서 왕과 함께 하시리이다 하더라. 그러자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가 청하노니 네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여인이 말하기를 내 주 왕께서는 이제 말씀하소서 하더라. 왕이 말하기를 이 모든 일에 요압의 손이 너와 함께 하지 않았느냐 하니 그 여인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주 왕이여, 왕의 혼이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 왕께서 말씀하신 데서 오른편이나 왼편으로 돌이킬 자가 없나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으니 이런 형식의 말을 가져오려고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을 행한 것이니이다. 내 주께서는 하나님의 천사의 지혜를 따라 현명하시기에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아시나이다 하니라. 그러자 왕이 요압에게 말하기를 이제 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였으니 그러므로 가서 청년 압살롬을 다시 데려오라 하니 요압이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왕에게 감사하며 말하기를 오 내 주 왕이여, 왕께서 왕의 종의 요청을 이루어 주시니 오늘 왕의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은 줄 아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오니라. 왕이 말하기를 그로 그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고 내 얼굴을 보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압살롬이 그의 집으로 돌아갔으나 왕의 얼굴은 보지 못하였더라. 그러자 온 이스라엘에 압살롬처럼 그의 아름다움으로 그토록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머리끝까지 흠이 없더라.
그가 그의 머리를 깎아서 그가 머리를 깎는 것은 매년 말에 있었으니 머리털이 그에게 무거움으로 그가 그것을 깎더라. 그의 머리털을 달아보니 왕의 저울로 이백 세켈이더라. 압살롬에게 아들 셋과 딸 하나가 태어났는데 그녀의 이름은 타말이요 아름다운 용모를 가진 여인이더라. 이처럼 압살롬이 예루살렘에 만 이 년 동안 거하였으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더라. 그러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부르러 보냈으니 왕에게 그를 보내려 함이더라. 그러나 요압이 그에게 오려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다시 두 번째로 보냈으나 요압이 오려 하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압살롬이 그의 종에게 말하기를 보라, 요압의 밭이 내 밭 근처에 있고 거기에 보리가 있으니 가서 거기에 불을 지르라 하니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지르니라. 그러자 요압이 일어나서 압살롬의 집에 이르러 압살롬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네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기를 보라, 내가 네게 보내어 말하기를 여기로 오라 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어 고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내가 지금까지 거기 있는 것이 더 나았을 것이니이다 하게 하려던 것이라. 그러므로 이제 나로 왕의 얼굴을 뵙게 하라. 만일 나에게 무슨 죄악이 있다면 왕께서 나를 죽이시게 하라 하더라. 그리하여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서 고하니 왕이 압살롬을 부르더라. 그가 왕에게 나아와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입맞추더라.
십오 장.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들과 말들과 자기 앞에 달릴 오십 명을 예비하더라. 압살롬이 일찍 일어나서 성문길 곁에 서서 송사가 있는 어떤 사람이 재판을 청하려고 왕에게 오면 압살롬이 그를 불러 말하기를 네가 어느 성읍에서 오느냐 하고 그가 말하기를 당신의 종은 이스라엘의 지파 중 하나에 속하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기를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나 너를 들을 왕의 대리자가 없도다 하고 압살롬이 또 말하기를 오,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었더라면 고소하고 송사할 일이 있는 사람마다 내게 올 때 내가 그에게 정의를 베풀었으리라 하더라. 그리하여 누가 그에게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그가 손을 내밀어 그를 잡고 입맞추더라. 왕에게 재판을 청하려고 오는 온 이스라엘에게 압살롬이 이같이 행하여 압살롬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도둑질하니라. 사십 년 후의 일이라. 압살롬이 왕에게 고하기를 내가 청하오니 나로 가서 내가 헤브론에서 주께 서원한 내 서원을 갚게 하소서. 왕의 종이 시리아 그술에 있을 때 서원하여 말하기를 주께서 참으로 나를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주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하니 왕이 그에게 말하기를 평안히 가라 하더라. 그러므로 그가 일어나서 헤브론으로 가니라. 그러나 압살롬은 정탐꾼들을 이스라엘 온 지파에 두루 보내어 말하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자마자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치리한다고 말하라 하더라. 청함을 받은 이백 명이 예루살렘에서 압살롬과 함께 갔으니 그들이 순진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따라가더라. 압살롬이 희생제를 드릴 때에 사람을 보내어 다윗의 의논자인 길로인 아히도펠을 그의 성읍 즉 길로에서 청하니라. 음모가 굳어지니 압살롬과 함께하는 백성이 계속 늘어나더라. 한 사자가 다윗에게 와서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민심이 압살롬을 따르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그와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말하기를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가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서둘러 떠나자. 그가 갑자기 우리를 따라잡고 우리에게 재앙을 가져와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하니 왕의 신하들이 왕에게 고하기를 보소서, 왕의 종들은 내 주 왕께서 정하신 것은 무엇이나 행할 준비가 되어 있나이다 하더라. 그리하여 왕이 나가니 그의 모든 가족이 그를 따랐고 왕이 첩들인 여인 열 명을 남겨두어 궁을 지키게 하니라. 왕이 나가니 온 백성이 그를 따라가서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머물더라. 그의 온 신하들이 그의 곁을 지나가고 모든 크렛인과 모든 블렛인과 모든 가드인과 가드에서부터 그를 따라 나온 육백 명이 왕의 앞에서 지나가더라. 그때 왕이 가드인 잇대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너까지 우리와 함께 가려 하느냐? 너는 내 곳으로 돌아가서 왕과 함께 있으라. 너는 타국인이요 또한 쫓겨난 몸이니라. 내가 어제야 왔는데 내가 오늘 너로 우리와 함께 왔다 갔다 하게 만들겠느냐? 내가 정처 없이 가나니 너는 내 형제들을 데리고 돌아가라. 자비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을지어다 하니 잇대가 왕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주께서 살아계시고 내 주 왕께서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 왕이 어느 곳에 계시든지 생사불문하고 왕의 종도 반드시 거기에 있을 것이니이다 하더라. 다윗이 잇대에게 말하기를 가서 건너가라 하니 가드인 잇대와 그의 모든 사람들과 그와 함께한 모든 아이들이 다 건너가더라. 온 땅이 큰 소리로 울고 온 백성이 건너갔으니 왕 자신도 키드론 시내를 건너갔으며 건너간 온 백성은 광야길로 향하더라. 그때 보라, 사독 또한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인들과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와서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았으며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온 백성이 성읍에서 나가기까지 있더라. 왕이 사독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다시 운반하라. 만일 내가 주의 눈에 은총을 얻으면 주께서 나를 다시 데려가시어 그 궤와 그 계신 처소를 내게 보여주시리라.
그러나 만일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하시면 보라, 내가 여기 있나니 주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실지로다 하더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말하기를 너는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와 함께한 너희의 두 아들 곧 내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보라, 너희로부터 나를 확신시켜줄 기별이 오기까지 내가 광야 평원에서 기다리겠노라 하므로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다시 옮겨가 거기서 머무르더라. 한편 다윗은 올리브산 오르막길을 따라 올라가는데 올라갈 때 울면서 그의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가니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각자 자기 머리를 가리고 올라갈 때 울면서 올라가니라. 누군가가 다윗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아히도펠이 압살롬과 함께한 음모자들 가운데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말하기를 오 주여, 내가 간구하오니 아히도펠의 계략을 어리석게 하소서 하더라. 다윗이 그 산 정상에 이르러 하나님께 경배를 드린 후에 보라, 아렉인 후새가 옷을 찢고 머리에 흙을 붓고 다윗을 맞으러 오니 다윗이 그에게 말하기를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나아가면 너는 내게 짐이 될 것이나 내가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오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 되겠나이다. 내가 지금까지 왕의 아버지의 종이 되었던 것처럼 내가 이제는 왕의 종이 되겠나이다 하면 그때는 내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펠의 계략을 패하게 할 수 있으리라. 내가 거기서 제사장들인 사독과 아비아달과 함께 있지 않았느냐? 그러므로 내가 왕궁에서 듣는 것은 무엇이든지 제사장들인 사독과 아비아달에게 고할지니라. 보라, 그들이 그들의 두 아들 즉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과 함께 거기에 있나니 너희는 그들을 통해서 내가 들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내게로 보낼지니라 하더라. 그리하여 다윗의 친구 후새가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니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